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여러분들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 먼저 하시고 편안하고 부담 없이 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 식후방송에 앞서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노트 이십 울트라 오늘 상담한 남자분과의 이야기가 약간 독특하고 재밌어서 뭐 누구를 이렇게 비하하거나 아, 그럴 의도는 없고요. 도움이 여러분들도 될 것 같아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노트 이십 울트라 이제 에스케이로 이제 통신사를 이동해서 에스케이로 가입을 하시려고 가격을 물어보셔가지고 저도 이제 이 작은 판매점, 일 인 판매점이긴 합니다만 나름 열심히, 어, 노력하고자 그렇게 이제 상담을 해드렸는데 고객님께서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유는 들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분 사모님이 젊은 분이에요. 신혼이에요. 사모님이 이 주 전인가 십육만 원에 샀다는 겁니다. 노트 이십 울트라를. 야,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 첫 번째, 아니 십육만 원에 사모님이 샀으면 그럼 거기서 사면 되잖아. 십육만 원도 그럼 비싸다는 건가? 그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과연 진짜 십육만 원일까? 왜냐면 요즘에 사기치는 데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복잡한 머리를, 실타래를 풀기 위해서 고객님께 질문을 드렸어요. 뭐 고객님하고 나하고 뭐 구매 여부를 떠나서 저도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제가 그랬습니다. 백사십오만 원에서 빼기 십육만 원, 십육만 원을 빼봤습니다. 그러면 백이십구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사모님께서 백사십오만 원짜리 노트 이십 울트라를 백이십구만 원 할인받아서 십육만 원에 현금 주고 사셨습니까? 그랬더니 아니랍니다. 여기서 아, 그럼 초기 좀 왔어요. 십육만 원이 현금 주고 산 게 아니면 그럼 할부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사셨냐 그랬더니 인터넷에서 샀다는 겁니다. 와, 그래가지고 제가 말도 안 된다고 십육만 원에 팔 수가 없다고. 그래서 고객님에게 사모님 그 인적사항하고 전화번호 물어보고 조회를 한번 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조회해보라고 해가지고 조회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할부 원금이, 할부가 얼마 들어갔냐면 백사십오만 이천 원 풀로 들어간 거예요. 하나도 안 빠지고. 근데 고객님은 십육만 원 주고 산 줄 알잖아. 그럼 이 백이십구만 원은 어디로 간 것일까?
중고폰 보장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사십팔 개월 할부로 에스케이 파이브지 엑스클럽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건 심지어 부가 서비스도 칠천칠백 원입니다. 이분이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쓰면요, 칠천칠백 원은 안 냅니다. 할인을 해줘요. 얼마를 할인해주냐? 십 퍼센트를 할인해줍니다. 칠천칠백 원 안 내고 칠천 원 냅니다. 매달 칠천 원씩. 이건 보험료도 아니고 칠천 원씩을 이 년 동안 내야 돼요. 이 년 동안 이분이 그 백사십오만 원의 절반을 냅니다. 그러면 남, 절, 어, 이 년 후에 이 폰을 온전한 상태로 가져오면 절반을, 나머지 할부금을 퉁쳐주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걸로 가입을 했더라고요. 사십팔 개월 할부에 파이브지 엑스클럽. 야, 진짜 그렇게 사기를 치는 사람이나 또 속는 사람이나, 그죠? 속이는 사람이나 속는 사람이나 참 웃기고, 또 나이 든 분도 아니고 젊은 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쉽게 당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또 그걸 또 모르고 그렇게 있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도처에 이렇게 있고 아직도 그런 사기 광고가 널려 있다는 게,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어, 허위, 과대, 과장 광고에 넘어가서 휴대폰을 싼 줄 알고 하나도 안 깎으면서 그렇게 사고 있다는 게 너무 놀라지 않습니까? 제가 백사십오만 원 헷갈리니까 백사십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백사십만 원의 절반은 중고폰 할인으로 빠졌다 쳐요. 그럼 칠십만 원 빠지지 않습니까? 칠십만 원에서 십육만 원 빼보세요. 얼마인가? 오십사만 원이 남습니다. 그러면 오십사만 원을 어떻게 빼줘서 십육만 원에 손님이 산 걸로 알고 있느냐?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랬더니 이것도 금방 답이 나오더라고요. 바로 선택약정 할인을 이 년치를 곱한 게 이 정도 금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나머지 금액을, 어, 십육만 원에 살 수 있다고 손님에게, 손님에게 거짓말 해가지고 그렇게 파는 겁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거를 속는 사람이나 속이는 사람이나, 그것도 젊은 분이, 일단 그거는 그렇게 끝났어요. 그래서 사모님은 알고 봤더니 싸게 산 게 아니다. 그래서 이제 상담을 이어가는 와중에 예를 들어서 노트 이십하고 울트라가 어떤 차이냐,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다른 차이는 없습니다. 모든 게 노트 이십 울트라가 좋습니다. 다만 노트 이십 울트라가 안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십오만 원이 더 비쌉니다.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다 좋은데 가격이 이십오만 원 비싸다. 그래서 한 달에 그럼 내 얼마냐 그랬더니, 여기서 여러분들 정말 헷갈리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십오만 원이 작은 돈입니까? 작은 돈 아닙니다. 큰 돈입니다. 근데 그거를 월 한 달에 얼마 나가는 걸로 이렇게 환산해 보잖아요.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할 때 정말 속상합니다. 무슨 얘기 하냐? 어? 얼마 차이 안 나네? 이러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십만 원이 나가는데 노트 이십으로 하면 십만 원이 나가는데 노트 이십 울트라 하면 월 십일만 원이 나간다 이러면 별 차이 없네? 이러시는 거예요. 저는 그 생각이 이 휴대폰을 좀 싸게 구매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들어요. 왜 그거를 이십사 개월로 나눕니까? 이십사 개월 전으로 나누, 나누기 전으로 해야지. 이십오만 원이 작은 돈입니까? 그거를 이십사 개월로 나눠서 한 달에 만 원 더 들어간다고 별 차이가 없대. 와, 이러니까 저는, 어, 현란한 그런 텔레마케팅에 잘 속는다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 남자, 이 신랑분하고 상담을 하면서 또 재미있었던 게 뭐냐면, 저랑 이렇게 상담한 내용을 또 이제 사모님하고 전화통화를 하면서 코치를 받더라고요. 뭐 코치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사모님에게 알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의문이 드는 거예요. 아니, 인터넷에서 십육만 원에 주고 샀다가 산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백사십오만 원 주고 산 거잖아요. 하나도 안, 못 갖고. 근데 그런 분이 남편을 코치를 할 거시기가 되나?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그런 게 아이러니했고요. 또 이분들의 그런, 어, 생각이 뭐냐면, 사모님이 에스케이예요. 근데 이 남자분이 다른 통신사에서 에스케이로 넘어오겠다 이거야. 그래서 두 분이 합쳐가지고 결합 할인을 받겠다 이거야. 아, 그런 생각은 참 좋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근데 합, 결합 할인을 받으려면요, 에스케이텔레콤은 인터넷이 에스케이텔레콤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인터넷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스카이라이프래. 스카이라이프는 케이티입니다. 에스케이 아니에요. 에스케이는 브로드밴드 아니면 에스케이텔레콤 인터넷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온가족 할인으로 삼십 년이 가족 연수가 채워지던가. 그렇게 아니면 인터넷이 없으면 무무결합이 안 됩니다. 무선 무선끼리 결합이 안 돼요. 결합 할인이 안 됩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순수한 생각을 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분들 보면서, 아, 이 결혼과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게 정말 공통점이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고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혼이 뭡니까? 백년 가약 아닙니까? 백년 가약. 가가 뭐면, 뭐냐면 아름다울 가짜고 약은 약속 약자입니다. 백 년 동안 우리가 한번 검은 머리 팥불이 될 때까지, 어, 함께 살자라는 아름다운 약속인데, 이 스마트폰은 백 년은 아니지만 보통 우리가, 어, 일반 통신 이런 판매점이나 대리점에서 구매하시는 게 이 년 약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이 년 가약입니다. 이 년 동안 아름다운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렇게 속이고 그래요. 결혼도 속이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결혼 전에 딱 결혼하고 나서 아, 이거 속았다, 사기 결혼이다, 이렇게 피해보는 사람들 많잖아요. 정말 결혼 전에 사탕 발림으로 막 얼마나 많이 그러고 뭘 속이고 직업도 속이고 막 재산도 속이고 막 그냥 차만 좋은 거 끌고 다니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제 얘기가 두서가 없는데 또 재미난 얘기, 제 딴엔 재미난데 한번 들어보세요. 저랑 친한 형님이 대기업 다니다가 은퇴를 하셨어요. 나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에 이것저것, 어, 하기도 하고 또 일요일날 그 결혼식 그 하객 알바를 하신대요. 저는 그 얘기를 뉴스 같은 데선 들어봤지만 제 주변인이 직접 하객 알바를 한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신기해서 물어봤더니 어, 몇 번 그렇게 나가셨는데 그것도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안 좋대. 지금 일거리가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제 이 힘들대요. 왜냐면, 어, 앉아 있다가 그 사진까지 다 찍어야 되잖아. 그죠? 그 하객 알바를 한다는 거는 신랑 측이든 신부 측이든 그 상대 측에게 너무 쫄리면, 인원수로 쪽수로 쫄리면 안 되니까 그걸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것도, 어, 뻥이잖아요. <laughs> 근데 그 형님이 힘들다는 거 뭐냐면 미리 밥을 먹고 싶은데 그 사진까지 찍어야 된다 이러고 그런 말씀도 하셨고, 또 그 밥 먹다가 옆에 분들하고 이제 얘기할 기회가 있는데, 어, 어떻게 오셨냐고 그러면 그, 아, 옆, 옆에 밥 먹는 분도 사실 알고 보면 알바라고, 어, 그래가지고 아주 빵빵 터져, 터진 제가 일화가 있습니다. 근데 이 결혼과 이 스마트폰이 사기가 그렇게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정말 어, 꼼꼼히 들어보시고요. 인터넷 광고 믿지 마세요. 아, 그리고 젊은 분인데도 그렇게 사기를 많이 당하는 거 보면 참 신기하고 안타깝습니다. 이 인터넷에 광고하는 게 그리고 비용이 많이 듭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광고 잡지만 정말 한 오 년 이상 구독을 한 사람이에요. 과-, 나름대로 광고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광고가, 어, 여러분들 정말 그렇게 광고처럼, 어, 그 얘기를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정말 밝은 면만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결혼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단점 잘 그 결혼 전에 캐치하기 힘들잖아요. 속속들이 알아보고 하셔야 됩니다. 이분 중고폰 보장 할인 그거, 어, 부가 서비스가 심지어 매달 칠천칠백 원씩 납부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이분이 팔구 요금제를 가입하셨기 때문에, 어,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세요. 무려 십 퍼센트. 진짜. 그거 백 퍼센트 할인 받으려면 얼마 써야 되는지 아십니까? 십, 십 얼마짜리 요금제를 써야 됩니다. 아주 이 통신사들은요, 그냥 그 아주 쏙쏙 뽑아 먹습니다. 이 고객의 통장에 돈을 쏙쏙 뽑아 먹는 애들이 통신사입니다.
아주 약었어요. 그 부가 서비스가 매달 나가는지도 모르고 계시고 참 희한합니다. 아무튼 요지경이에요. 왜냐? 정직하게 얘기를 하면 손님이 안 사니까. 심지어 그렇게 모르는 전화가 아니면은 뭐 인터넷에 그냥, 그냥 약한 얘기 써놔가지고 손님이 그거 솔깃해가지고 거기다가 예약 신청할 것 같냐고요. 안 하잖아요. 자극적으로 엠에스지 그냥 팍팍 때려 넣어가지고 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그렇게 비싸게 광고를 해야 여러분들 불특정 다수에게 이렇게 노출이 되는 겁니다. 돈을 많이 때려 부으니까 우리한테 보여지는 거예요. 정말 속지 마십시오. 그런 업체들 너무 많고요. 특히 인터넷, 어, 아니면 텔레마케팅 전화, 아니면 뭐, 어, 휴대폰 개통한 대리점이라고 이렇게 사기치고 전화나 문자 오는 데들 너무 많고요. 어, 세상에 공짜 없고 노트 이십이 그렇게 십육만 원에 팔리지 않습니다. 절대 그, 그 가격에 팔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정말 속지 마십시오. 엊그저께 쿠팡 그 사기 여러분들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유튜브에도 한번 쿠팡 사기라고 한번 쳐보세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쿠팡 요즘에 많이 이용하잖아요. 뭐 새벽 배송이다 뭐다 해가지고 얼마나 편리해. 한번 처음에 이용해 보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쿠팡에서 한번 사면 거의 중독 수준으로 많이들 이용하시잖아요. 저렴하게 사는 거 좋다 이거야. 근데 쿠팡에서 얼마 전에 백이십일만 원짜리 냉장고를 특가 판매한다고 나왔습니다. 근데 백이십일만 원짜리 한정 특가라고 나와 있, 있으면서 거기에 별도 문의라고 돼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 판매자 전화번호로 이렇게 전화를, 어, 고객들이 이렇게 해볼 거 아닙니까? 한정 특가 판매 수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 비싼 건가 봐요. 한 뭐 이백 얼마짜리를 백이십일만 원에 파나 봐. 그러니까 솔깃해가지고 전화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쿠팡은 판매가 이제 수량이 마감이 돼가지고 중단이 됐고, 어, 별도의 사이트에서 지금 현금 판매만 가동, 어, 가능하다. 그리고 사이트 주소를 링크를 했는, 링크를 해서 고객님한테 보내, 보내줍니다. 근데 그 링크가 우리 보이스피싱처럼 다 허위인 거예요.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아무거나 넣어도, 어, 나올 수 있는 그런 허위고, 그 입금자 계좌에다가 입금을 하고 전화를 하면 전화 안 받고 먹튀, 먹튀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 쿠팡에 그 주말에 그런 특히 사기가 많대요. 왜냐면, 어, 소비자 상담실이 주말에 잘 이게 가동이 안 되지 않습니까? 궁금하신 분들 유튜브 검색창에 쿠팡 사기라고 치면 바로 나옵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 도처에 사기꾼들이 널려 있고요. 어, 정말 가면 쓴 사람들이 너무 많고 친절한 사람들 믿지 마시고요. 어, 그렇습니다. 비싸게 얘기하면 안 사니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공짜를 바라는 마음, 너무 큰 돈을 바라는 마음이 우리한테도 있, 있잖아요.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저도 멍청하고 바보 같고 그래서 그런 당한 적이 참 많습니다. 그 탤런트 김한석 씨 오늘 그, 어, 나왔는데 그분은 팔억을 떼었답니다. 예. 아유, 참.
아무튼, 아무튼 이 스마트폰 우리의 필수품, 이거 사기가 정말 많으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디에서 사시든 정말 그 업체에서 추가 할인해 주는 금액이 얼마인지 그거 꼼꼼하게 챙겨 보시고요. 조금 헷갈린다 싶으면 현금으로 살 텐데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시오. 그럼 끝납니다. 현금으로 사겠다고 해보세요. 예? 그게 제일 사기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어, 사기 피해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원고 같은 거를 써서 하는 체질이 아니고 또 업을 하면서 이렇게 업 끝나고서 업무 끝나고 한다든지 아니면 중간중간 짬내 가지고 오교사님 있을 때 이렇게 찍은데 부족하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예, 유튜브는 찍고 싶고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원고를 또 쓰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영상이 좀 길어졌네요. 오늘도 항상 감사드릴 따름입니다. 고맙습니다.